괜찮 안 아픈데? 왜? 왜? 안녕하세요. 호주 피규어 플레이입니다. 오늘 제가 컬렉타 피규어 다섯 개를 샀어요. 궁금하죠? 아직은 저도 뭐가 사는지 몰라요. 그냥 막 샀거든요. 천 원짜리만 샀어요. 일단 궁금한데 가장 작은 것부터 먼저 뜯어볼게요. 으! 야! 드디어 뜯어졌네요. 어. 우와! 이 엄청 작고 점박이들이 있는데 잠깐만, 어떻게 돼? 그냥 당기, 당겼더니 이게 뜯었어요. 자, 얘 이름은 얘는 노란 거북북이에요. 노란 거북 조금 어렵긴 하죠. 이거는 boxfish예요. 왜냐면 얘가 박스 모양이라서 boxfish라고 할 것 같아요. 아, 맞다. 그리고 얘는 진짜로 이게 이렇게 막 움직여요. 아, 그 다음 얘. 으! 아, 두 번째 컬렉터는 과연! 와, 야, 너, 너는 진짜 안 뜯진다. 얘는 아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잉, 으! 떴어요. 얘는 오리너구리예요. 얘는 꼬리가 있고요. 똥구멍이 있어요. 항문. 그리고 이렇게 발톱이 여긴 여긴데 이거 한 개가 삐죽삐죽 튀어나와 있네요. 그 다음 얘가 꽤 작네요. 얘는 뭘까요? 얘! 자, 얘는 꽤 작죠? 어, 엄청 작아요. <laughs> 한 오리너구리보다 작, 조금 작네요. 으, 와라! 오케이. 아야. 자, 얘는 흑기용 상어예요. 얘는 여기 검은색이 이렇게 있고요. 밑에 입이 이렇게 돼 있어요. 눈이 되게 작아요. 그냥 좀 하나. 꽤 작은데? 자, 얘를 한번 뜯어볼게요. 어, 한 번에 그냥 탁 뜯겨져. 자, 이번에는 과연 무엇이, 무엇일까? 어떻게 하냐면 이름을 다 외웠어요. 아, 자, 얘는 지브라 상어예요. 밑에 입이 이렇게 돼 있고. 와, 완전 점박이로, 다다다다다다. 완전 점박이로 꽉 차 있어요. 에이, 지브라 상어예요. 얘는 매우 순하고 작대요. 그럼 마지막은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 야, 열려라! 이, 어, 얘는 누구지?
아! 자, 얘는 톱가오리예요. 오, 거칠거칠. 유! 여러분, 자, 이제 보시면 이상한 얼굴이 있어요. 이거, 이거 눈, 눈, 입. 가오리일까 상어일까요? 톱가오리라고도 부르고 톱상어라고도 부르는데, 보여요? 꼬리는 상어인데 이쪽은 가오리고 이쪽은 톱이고, 상어, 가오리, 또 인간 세상에서 쓰는 거. 자, 일단 한번 싸볼게요. 상어팀, 톱가오리, 지브라 상어, 또 흑기용 상어, 이렇게 팀. 자, 일단 흑기용 상어, 노란 거북북 박스 안에 가둬놓기. 와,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야, 박스 자르기. 왜? 아우치. 와, 어, 죽어버렸어. 야, 고쳐, 고쳐, 고쳐. 야, 야, 이제 싸우자. 야, 와다다다다다. 잠깐만요. 여기 둘 다 존박이 있잖아. 친구네, 친구, 친구. 히히히. 야! 야, 안 되잖아. 야, 안 되잖아. 야, 안 되잖아. 안 되겠어. 이상한 얼굴! 대포! 이상한 얼굴이다! 예. 왜? 예, 예. 아, 발톱을 깎아줄게. 뭐야, 싸움은 왜 갑자기 발톱을 깎을까? 어, 이제 너도 눈 찔러도 괜찮, 안 아픈데? 왜? 예. 아가미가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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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마지막 과연 누가? 자, 얘네들은 콘팀이라고 하죠. 콘팀. 자, 이제 입지를. 왜? 왜? 결국은 상어팀 승리! 자, 얘는 톱가오리. 자, 얘는 아까 말해줬죠. 고래, 어, 가오리일까? 상어일까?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볼 거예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보자요. 안녕! 안녕. 자, 이상한 얼굴! 다음 시간에 보자요. 안녕. 빠이빠이. 히히. 다음에 보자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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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빠이. 유튜브 끝. 유튜브 끝. 유튜브 끝! 어.